기묘한 역사.
안녕하세요. 기묘한 역사입니다. 오늘도 기묘하고 미스터리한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Let's go! 오늘은 세계 이 차 대전 중 발생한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했던 봉쇄작전이자 동시에 인간 정신의 불굴함을 보여준 레닌그라드 봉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밤까지만 해도 레닌그라드는 평화로웠어요. 네바 강변을 따라 산책하는 연인들, 마린스키 극장에서 발레를 관람하는 사람들, 카페에서 홍차를 마시며 웃는 시민들. 이 도시는 러시아 혁명이 시작된 곳이자 차르 시대의 화려한 건축물들이 즐비한 문화의 중심지였죠. 약 삼백만 명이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다음 날 새벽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오전 네 시, 나치 독일이 삼백만 명이 넘는 병력으로 소련을 침공했어요. 암호명 바르바로사 작전이었죠. 독일군의 진격 속도는 엄청났어요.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씩 전진했고 소련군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답니다. 레닌그라드 시민들은 처음엔 걱정하지 않았어요. 독일군이 여기까지 올 리 없어. 모스크바도 멀쩡한데. 하지만 역사는 그들의 호기심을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채워주게 됩니다. 불과 두 달 반 만인 구월 팔일, 독일군은 레닌그라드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독일군은 도시를 바로 공격하지 않았어요. 대신 도시를 빙 둘러싸기 시작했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히틀러는 장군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레닌그라드를 점령하지 마라. 어떤 항복도 받아들이지 마라. 도시를 완전히 포위하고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굶어 죽을 때까지 기다려라. 백기를 들고 나와도 총으로 쏘아라. 충격적이죠. 하지만 히틀러의 냉혹한 계산이 있었어요. 도시를 점령하면 삼백만 명의 시민을 먹여 살려야 해요. 독일군에겐 그럴 여유가 없었죠. 차라리 모두 죽게 내버려 두는 게 경제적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히틀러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레닌그라드를 지구상에서 지워버려라. 그 도시의 존재 자체가 불필요하다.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 팔일, 독일군이 슐리셀부르크를 점령하면서 레닌그라드로 가는 마지막 육로가 차단되었어요. 이백만 명이 갇혔습니다. 팔백칠십이 일간의 긴장과 공포가 시작된 거예요. 봉쇄가 시작되자마자 독일 공군은 정확히 어디를 타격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 팔일 저녁, 독일군 폭격기 편대가 도시 남쪽의 바다예프 식량 창고를 집중 폭격했답니다. 바다예프 창고는 레닌그라드 식량의 대부분이 보관된 곳이었어요. 설탕, 밀가루, 기름, 곡물. 수개월치 비축분이 그곳에 있었죠. 폭격이 시작되자 거대한 불길이 치솟았어요.
목격자는 이렇게 증언했어요. 하늘이 온통 주황빛이었어요. 설탕이 녹아 거리로 흘러내렸고 그 달콤한 냄새가 도시 전체를 뒤덮었죠. 사람들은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었어요. 우리의 식량이 불타고 있다는 것을요. 삼천 톤의 밀가루와 칠백 톤의 설탕이 재가 되었어요. 다음 날부터 배급량이 줄어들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엔 하루 오백 그램이었어요. 그럭저럭 버틸만 했죠. 하지만 일주일 후 사백 그램, 이 주 후 삼백 그램, 한 달 후 이백 그램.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최악의 발표가 나왔어요. 일반 시민의 하루 빵 배급량 백이십오 그램. 백이십오 그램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이 아침에 먹는 토스트 한 장 반 정도예요. 그게 하루치 식사의 전부였답니다. 더 끔찍한 건 그 빵조차 진짜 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밀가루는 절반도 안 됐고 나머지는 톱밥, 셀룰로스, 종이가루, 심지어 면화 찌꺼기까지 섞여 있었어요. 먹으면 입안이 까칠거리고 목에 걸렸죠. 영양분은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였어요. 이 시기 열한 살 소녀 타냐 사비체바는 작은 수첩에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일기의 내용이, 여러분, 이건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이야기예요. 타냐는 각 페이지에 단 한 문장씩만 썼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제냐 언니가 오전 열두 시 삼십 분에 죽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할머니가 오전 세 시에 죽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 십삼일, 엄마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죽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사비체바 가족은 모두 죽었어요. 타냐만 남았어요. 타냐는 나중에 구조되었지만 너무 쇠약해져서 천구백사십사 년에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그녀의 일기는 지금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전쟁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답니다. 타냐의 이야기는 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수십만 가족의 이야기예요. 배급량만으로는 생존이 불가능했어요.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먹을 것을 찾기 시작했답니다. 가장 먼저 사라진 건 애완동물이었어요. 고양이, 개, 새장의 새들, 심지어 수족관의 물고기까지. 천구백사십일 년 말쯤에는 도시에서 쥐와 비둘기조차 찾아볼 수 없었어요. 모두 잡아먹혔거든요. 그 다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람들은 가죽 제품을 삶아 먹기 시작했어요. 벨트, 구두, 가방. 며칠 동안 물에 불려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 몇 시간 동안 끓여서 젤리처럼 만들었죠. 영양분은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위를 채울 수는 있었으니까요. 벽지도 벗겨 먹었어요.
옛날 벽지는 밀가루 풀로 붙였거든요. 사람들은 벽지를 벗겨 물에 끓이고 그 끈적한 액체를 마셨답니다. 목공소에서는 목재용 접착제를 훔쳐가는 사건이 빈발했어요. 접착제를 녹여 젤리처럼 만들어 먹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중독되어 죽었지만 그래도 시도는 멈추지 않았어요. 공원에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고 풀을 뜯어 삶아 먹었으며 심지어 가죽책 표지도 끓여 먹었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결국 말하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겨울, 레닌그라드 경찰은 이상한 사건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거리에서 시신이 사라지는 사건, 장례를 치르러 가던 시신이 도중에 강탈당하는 사건, 혼자 걷던 어린이들이 실종되는 사건. 엔케이브이디 기록에는 천오백 건 이상의 식인 관련 체포 사건이 남아있어요. 실제로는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소련 당국은 이 사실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답니다. 하지만 생존자들의 증언은 남아있죠. 한 생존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들은 절대 혼자 밖에 나가면 안 됐어요. 특히 밤에는요. 또 다른 생존자의 증언은 우리 이웃집 할머니가 갑자기 고기 수프를 끓이고 있었어요. 다들 알았죠. 그게 어디서 온 고기인지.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이건 범죄였을까요? 광기였을까요? 아니면 그저 생존이었을까요? 정답은 없어요. 극한의 긴장과 굶주림은 사람을 어디까지 내몰 수 있는지. 레닌그라드는 그 끔찍한 답을 보여줬답니다. 완전히 포위된 도시였지만 단 하나의 희망이 있었어요. 라도가 호수. 레닌그라드 동쪽에 위치한 거대한 호수예요. 독일군은 이 호수까지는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죠. 여름에는 배로 물자를 실어 날랐어요. 하지만 독일 공군의 끊임없는 폭격으로 많은 배가 침몰했답니다. 진짜 기적은 겨울에 일어났어요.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말 라도가 호수가 얼어붙기 시작했어요. 소련 당국은 위험천만한 계획을 세웠답니다. 얼어붙은 호수 위로 트럭을 몰아 물자를 수송하기로 한 거죠. 문제는 얼음이 충분히 두꺼운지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십일월 이십이일 첫 번째 트럭 수송대가 출발했어요. 운전사들은 차 문을 열어둔 채 운전했답니다. 얼음이 깨지면 바로 뛰어내리기 위해서였죠. 트럭이 지나갈 때마다 얼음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운전사들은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답니다. 하지만 얼음은 버텨줬어요. 이 루트는 곧 생명의 길이라고 불리게 되었어요. 매일 밤 수백 대의 트럭이 얼음 위를 달렸답니다.
한쪽에서는 빵과 연료를 싣고 도시로 들어갔고 다른 쪽에서는 굶주린 시민들, 특히 어린이들을 실어 도시 밖으로 피난시켰죠. 독일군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포격했답니다. 얼음 위에서 폭탄이 터지면 거대한 구멍이 생겼어요. 트럭이 물속으로 가라앉고 운전사는 영하의 물에서 얼어 죽었죠. 한 운전사는 이렇게 회고했어요. 매번 출발할 때마다 유서를 썼어요. 돌아올 수 있을지 아무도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갔어요. 도시 안에 우리 가족이, 친구들이, 동료들이 굶주리고 있었으니까요. 생명의 길을 통해 약 백오십만 톤의 물자가 도시로 들어왔고 백삼십만 명 이상의 시민이 대피할 수 있었답니다. 이 길이 없었다면 레닌그라드는 완전히 멸망했을 거예요. 천구백사십일 년에서 천구백사십이 년으로 넘어가는 겨울은 역사상 가장 끔찍한 시기였어요. 기온은 영하 삼십 도까지 떨어졌어요. 난방은 없었죠. 전기도 하루 몇 시간만 들어왔고 수도관은 얼어붙었답니다. 사람들은 추위 속에서 굶주리며 죽어갔어요. 거리에는 시신들이 쌓여갔어요. 매장할 힘도 화장할 연료도 없었거든요. 얼어붙은 땅을 파는 것도 불가능했죠. 시신들은 천에 쌓여 눈 속에 그냥 놓여 있었답니다. 한 생존자는 이렇게 기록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옆집 사람이 죽어있곤 했어요. 이제 그게 놀랍지도 않았어요. 감정도 무뎌졌죠. 우리는 그저 다음날 아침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랄 뿐이었어요. 하지만 그 끔찍한 시간 속에서도 놀라운 일이 벌어졌답니다. 레닌그라드의 음악가들은 연주를 멈추지 않았어요. 작곡가 드미트리 쇼스타코비치는 봉쇄 초기에 레닌그라드에 있었어요. 그는 독일군의 폭격 소리를 들으며 칠 번 교향곡을 작곡하기 시작했답니다. 나중에 레닌그라드 교향곡이라고 불리게 된 작품이죠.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구일 이 교향곡이 봉쇄된 도시 안에서 연주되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오케스트라 단원 대부분이 죽었거나 너무 쇠약해서 악기를 들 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군대에서 악기를 다룰 줄 아는 병사들을 모았어요. 그들 중 일부는 연주 중간에 쓰러지기도 했답니다. 너무 쇠약해서요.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연주했어요. 공연장에는 수백 명의 시민이 모였어요. 굶주림과 추위에도 불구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울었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연주가 확성기를 통해 독일군 참호까지 울려 퍼졌다는 거예요. 독일 병사 한 명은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알았어요. 우리는 이 도시를 절대 무릎 꿇릴 수 없다는 것을요.
음악이 총보다 강력한 무기가 된 순간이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 봄, 눈이 녹기 시작했을 때 레닌그라드 시민들은 또 다른 악몽과 마주했어요. 겨울 내내 눈 속에 묻혀있던 수만 구의 시신이 드러난 거예요. 전염병의 위험이 있었답니다. 시당국은 모든 건강한 시민을 동원해 시신을 수습했어요. 하지만 너무나 많았죠. 한 생존자는 이렇게 증언했어요. 거리 곳곳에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시신들이. 우리는 하루 종일 시신을 수레에 싣고 피스카료프스코의 묘지로 옮겼어요. 손은 얼어붙고 마음은 무뎌졌죠. 피스카료프스코의 묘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이 묘지에는 오십만 명 이상이 묻혀 있답니다. 대부분 이름도 없는 공동묘지예요. 하지만 봄과 함께 희망도 찾아왔어요. 배급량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생명의 길을 통한 물자 수송이 더 효율적이 되었고 소련군의 반격도 시작되었답니다. 사람들은 조금씩 힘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소련군의 대대적인 반격작전이 성공하면서 독일군이 후퇴하기 시작했답니다. 오후 여덟 시 레닌그라드 전역에 삼백이십사 발의 축포가 울렸어요. 봉쇄가 끝났어요. 팔백칠십이 일 만에요. 레닌그라드 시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어요. 눈물을 흘리고 서로를 껴안고 웃고 울었죠. 한 생존자는 이렇게 회고했어요. 살아남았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겼다는 게 믿을 수 없었죠. 그 순간만큼은 배고픔도 추위도 고통도 잊었어요. 하지만 대가는 너무나 컸답니다. 공식적으로는 약 육십오만 명이 봉쇄 기간 동안 사망했다고 발표되었어요. 하지만 현대 역사학자들은 실제 사망자가 최소 백만 명, 어쩌면 백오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답니다. 이들 대부분은 전투에서 죽은 게 아니에요. 총알에 맞아 죽은 게 아니에요. 굶주림과 추위, 질병으로 죽었어요. 히틀러가 의도한 대로요. 레닌그라드는 영웅도시 칭호를 받았고 생존자들은 레닌그라드 봉쇄방어 메달을 받았어요. 하지만 많은 생존자들은 평생 트라우마에 시달렸답니다. 한 생존자는 구십 세가 넘어서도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아직도 밤에 깨면 배고프지 않은지 확인해요. 그리고 부엌에 가서 빵이 있는지 확인하죠. 칠십 년이 지났지만 그 습관은 절대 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레닌그라드 봉쇄는 전쟁 범죄의 가장 잔혹한 형태 중 하나예요. 민간인 전체를 표적으로 삼아 굶주림이라는 무기로 말살하려 했던 계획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 봉쇄는 인간 정신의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는 역사이기도 하답니다. 이백만 명이 갇힌 도시에서 반 이상이 살아남았어요. 서로를 도왔고 희망을 나눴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얼음 위로 트럭을 몰았던 운전사들, 쓰러질 듯이 연주했던 음악가들, 자신의 빵을 나눴던 평범한 시민들, 그들이 증명했어요.
여러분이라면 팔백칠십이 일을 버틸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런 상황을 절대 경험하지 않기를 바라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